안녕하십니까. 저는 한국과학기술원 생명화학공학과에 재학 중인 정동욱입니다. 제가 오늘 바, 말씀드릴 내용은 trimethylaluminum과 반응시킨 montmorillonite K ten에 담지된 어, metallocene 촉매를 이용해서 에틸렌 중합한 중합 반응에 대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연구의 목적은 metallocene 촉매를 담지시키는 건데, 어, 이거 담지시키는 방법은 티엠에이를 처리한 clay에다가 metallocene 촉매를 담지하고 이 시스템을 사용해서 어, 통상적으로 metallocene 촉매에서 이용하는 엠에이오를 사용하지 않고 에틸렌을 중합하는 겁니다. 이때 이 clay의 acidity 영향을 어, 무기물질을, 무기물질로 clay를 modify하면서 어, 변화를 관찰했습니다. 어, 실험에서 사용한 clay는 스, 어, 보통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smectite 구조로서 어, tetrahedral, octahedral, tetrahedral 구조의 이, 일 어, 구조를 가지고 있는 이러한 것을 사용했는데, 여기서는 이러한 어, montmorillonite 이, 이러한 구조를 가지고 있는 montmorillonite를 사용했습니다. 여기서 여기에 어, 이온 교환 물질로 소듐이 보통 포함이 되어 있고 그 주위에 물이 포함이 되어 있는, 물이 옆에 주위를 싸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 montmorillonite K ten이 어떤 순도를 가지고 또한 여기에 물이 있기 때문에 이, 이 clay가 티엠에이하고 반응해서 어떤 상태의 촉매 활성 물질을 만들 수 있는가, 그거를 같이 연구했습니다. 제가 사용한 물질은 크게 montmorllonite K ten과 Cunipa F인데, 이것은 어, 실리카와 알루미나를 이러한 육십구, 육십구 퍼센트 대 십사 퍼센트 정도로 가지고 있고, 어, Cunipa F는 실리카를 오십팔 퍼센트, 알루미나를 이십이 퍼센트 가지고 있습니다. 이게 특징적인 것은 montmorillonite K ten은 pH가 삼 점 이로서 완전히 강산성이고, Cunipa F는 pH가 십으로 이게 약, 어, 강염기입니다. 그리고 요거 montmorillonite K ten을 티지에이로 분석해 봤을 때, 어, 물이 약 오 퍼센트 정도 들어가 있고, 요거 Cunipa F는 십 퍼센트 정도 들어가 있는, 아까 그 interlayer 사이에 십 퍼센트 정도 들어가 있는 것으로 분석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를 가지고 티엠에이를 처리해서 metallocene 촉매를 담지하여 중-, 에틸렌을 중합하였습니다.
어, 두 가지, 두, 어, 이 물질과 CuniPA F를 두 개 XRD 분석해 봤을 때 어, 각각 어, montmorillonite 어, K, 케이텐을 알루미나, 지르, 지르코늄, 아이언 등으로 이용 교환 시켰을 때, 시, 어, modify 시켰을 때, 어, 그 구조와 CuniPA F의 구조를 비, 나타냈습니다. 여기서 어, 알루미나나 지르코늄, 아이언으로 어, 처리했을 때 interlayer 사이가 거의 벌어지지 않는 것으로 어, 보았고, 그다음에 CuniPA F는 일단 어, 요것보다 더 interlayer가 더 큰 어, 물질, 물질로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 스케일이, 이거는 스케일이야 다른데 어, CuniPA F는 montmorillonite 케이텐보다 훨씬 요거 intensity가 큰 것으로 봐서 어, 결정화가 훨씬 잘 되어 있는 것으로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을 사용해서 촉매를 만들고 어, 중합하는, 중합하는 방법입니다. montmorillonite 케이텐하고 케이텐이나 CuniPA F를 톨루엔에 분산시킨 다음에 여기서 어, 티엠에이를 처리해가지고 반응시키고 이, 이 슬러리를 어, 중합 반응기에 넣고 여기에 또 에, metallocene을 넣은 다음에 에틸렌을 주입하여 중합하였습니다. 이때 티엠에이를 주입할 때 티엠에이가 clay하고 반응해서 어, 메탄 가스가 발생하는데 이걸 이 메탄 가스를 분석함으로써 티엠에이가 반응할 티엠에이 반응 시점이 언제 끝나는지 그거를 확인하였습니다. montmorillonite 케이텐을 아까 어, 물이 사 점 오 퍼센트 정도 들어가 있다고 그랬는데 여긴 요거는 오 퍼센트 정도 들어가 있는 montmorillonite 케이텐을 사용했었고, 요거는 <clears throat> 그 사 점 오 퍼센트 정도 오 퍼센트 들어가 있는 물을 제거하기 위해서 어, 백육십 도, 백육십 도씨에서 열 시간 동안 vacuum 처리해서 물, 그 오 퍼센트 들어가 있는 물을 완전히 없앤 montmorillonite입니다. 이래서 티엠에이 처리했을 때 티엠에이가 이거는 그램당 이 점 팔 밀리몰 들어가, 어, 반응하였고, 이때 어, 생성된 메탄가스가 오 점 칠 몰 정도 생, 어, 발생하였습니다. 이래서 티엠에이 대 메탄가스의 양이 이, 이, 어, 이 몰 나왔고 여기 어, dehydrate 되어 있는 montmorillonite에서는 어, 그람 뭐, clay당 일 밀리몰의 티엠에이가 반응하였고 이때 생성된 메탄가스가 일 몰 정도 나왔습니다. 이래서 메탄가스 TMA 대 메탄가스의 어, mole ratio가 일이었는데 여기서 어, hydrate montmorillonite 케이텐에서 TMA 어, consume, 어, 소모량으로 계산해 봤을 때 에이치투오 양이 오 점 공사 퍼센트 됐었고 어, dehydra, 어, dehydrate montmorillonite 케이텐에서는 일 점 칠 몰 정도 나타났습니다. 이때는 오에이치가 반응한 걸로 계산했습니다. 이래서 여기서 생사, 생각할 수 있는 게 clay의 OH 그룹, 어, dehydrate 되어 있는 clay에서는 OH 그룹이 알루미나하고 반응해가지고 어, 이게 O, 어, 실리카의 O로 어, 알루미나가 결합되, 결합되면서 씨에이치가 빠져나오고 그 다음에 어, 물이 있으면 물, 물하고 티엠에이가 반응해갖고 엠에이오가 생성되는 것으로 예측을 할 수가 있는데 이것은 어, 이런 식으로 어, 두 몰의 메탄가스가 생성되기 때문에 엠에이오가 생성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거는 evidence가 없습니다. 이건 뒤에 어, 중합 결과를 봤을 때 이게 생성이 안 되는 것으로 판단을, 판단했습니다. 실제 hydrate 된 montmorillonite 케이텐하고 dehydrate 된 montmorillonite 케이텐을 사용했을 때 중합을 해보면 hydrate montmorillonite 케이텐을 사용했을 때가 활성이 더 높습니다. 이, 이거는 같은 알루미늄 지르코늄 ratio를 사용했을 때 activator가 훨씬 높은 것을 봐서 이게 더 촉매 성능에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을 것으로, 것으로 판단하는데 마찬가지로 dehydrate일 경우에는 어, 알루미늄 지르코시, 지르코늄 ratio를 높였을 때 활성이 굉장히 증가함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dehydrate 된 montmorillonite 케이텐을 티엠에이가 처리 반응시켰을 때도 충분하게 metallocene 촉매를 metallocene 촉매의 어, 담지체로 MAO 사용하지 않은 담지체로 사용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이거를 kinetic curve를 보여주는데 이거는 어, hydrate 되어 있는 montmorillonite K ten을 사용, 사용한 실험이고, 요거는 dehydrate 된 montmorillonite K ten을 사용한 실험인데, 어, 전체적, 전체적으로 따졌을 때 dehydrate 되어 있는 montmorillonite K ten의 활, 중합 활성이 굉장히 낮고 hydrate 되어 있는 montmorillonite K ten의 활성이 높, 높은데 음, 비활성화가 굉장히 심해서 어, 이게 더 어, hydrate 되어 있는 montmorillonite K ten은 비활성화가 굉장히 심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실험은 어, montmorillonite K ten하고 티엠에이를 반응시킬 때 티엠에이가 excess로 들어가 있는 게 아니고 어, 어, 그 clay하고 티엠에이가 반응이 멈, 어, 멈춘 순간에까지만 티엠에이를 딱 넣고, 그 다음에 이제 그 clay slurry에는 excess로 된 티엠에이가 없기 때문에 어, 다시 중합할 때 티엠에이를 주입해서 그 활성이 어떻게 변하는 걸 봤습니다. 티엠에이가 티엠에이 excess로 없기 때문에 티엠에이를 없, 중합할 때 티엠에이를 집어넣지 않으면 굉장히 활성이 낮는데 어, 티엠에이를 중합 시 이백오십, 오백, 천 배로 넣었을 때 증가를 하였고, 또 이때 알루미늄, 어, clay slurry 내에서 알루미늄, 어, 슬러리 비율로 알루미늄을 이백팔십 배로 넣었을 때 어, 증가했습니다. 이거 같은 실험으로 어, 이것도 마찬가지로 티엠에이 중합 시 티엠에이를 어, 양을 증가시켰을 때 activity가 활성이 증가하는 것 어, 오백 배에서 증가, 어, 최고점을 보이는 걸 알 수 있었고, 그 다음에 clay slurry로서의 알루미늄 ratio를 노, 어, 높였을 때 활성이 이거에 비해서 굉장히 높아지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것은 아까 그 hydrate 되어 있는 clay, 어, 외부에서 티엠에이를 집어넣을 때 나타난 중합 활성인데, 어, 요건 티엠에이를 넣지 않았을 때고, 이건 오백 배, 천 배, 요거는 어, 비교 실험으로서 엔에이오를 넣었을 때 실험입니다. 이게 어, 티엠에이를 넣지 않았을 때는 그 처음에 티엠, 클로리 슬러리, 아, clay slurry 내에서 알루미늄이 그 metallocene 촉매 catalyst 작용 작용, 작용하고 나서 deactivation 됐고, 그 다음에 티엠에이를 넣었을 때는 그 외부에서 중합된, 아, 주입된 티엠에이가 다시 그 clay, clay와 반응하여 계속 activator로 역할을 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음. 여기서 다시 지금까지는 montmorillonite 케이 텐을 가지고 어, 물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영향을 받는데, 어, 그러면 음, 요 clay가 피에이치가 변함, 변함에 따라서 어떻게 변하는가를 알, 알아보기 위해서 Qnipta F를 어, 중, 사용하여 중합 실험을 하였습니다. Qnipta F는 pH가 십 점 영이고 이거를 modify 했을 때 에이치 투 에스오포로 modify하면 이 점 사고 zirconium oxychloride로 modify하면 일 점 이입니다. 요거 P, pH가 이런 식으로 완전히 산, 강산성으로 변하는데 이것을 사용했을 때 어, 티엠에이를 처리했을 때 중합 활성이 어떻게 변하는가를 설명했습니다. 어, 여기서 Qnipta F를 쿠니, Qnipta F를 그대로 티엠에이를 처리했을 때 에, 어, 에틸렌 중합, 중합해보면 거의 중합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어, Qnipta F를 zirconium oxychloride로 modify해서 pH를 일 점 이로 완전히 강산성으로 변한다, 변화시킨 다음에 티엠에이로 처리했을 때 중합 활성이 이천삼백으로 굉장히 높아졌었고, 마찬가지로 에이치 투 에스오포로 변화시킨 다음에 티엠에이로 처리해서 중합을 해줬을 때도 이 정도 나왔습니다. 그리고 Qnipta, 어, 쿠니, 만약에 Qnipta F에 티엠에이를 처리했을 때 엠에이오가 생성이 되면 어, 이것도 중합이 될 수 있을 거라 생각해서 쿠니, Qnipta F가 M, 만약에 엠에이오를 처리했을 때 어, 중합이 되는지 화, 확인해 봤더니 약 백이십삼 정도 나와서 어, 만약에 Qnipta F가 티엠에이가 Qnipta F와 반응을 해가지고 엠에이오가 생성이 됐으면 어, 어, 에틸렌 중합 활성을 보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 보일 수 있습니다. 예. 방금 여기서 어, acidity하고 중합 활, 에틸렌 중합 활성에 대해서 알아봤기 때문에 montmorillonite 케이 텐, 케이 텐을 어, 다른 알루미나, 알루미늄, 지르코늄, 아이언으로 처리해가지고 acidity를 바꿨을 때 어떻게 되는가를 알아보기 위해서 이렇게 처리했었고, 이 처리된 물질을 TPD 실험을 하여 어, desorption 온도를 측정했습니다. 먼저 어, 쿠니, Kunica F는 거의 관찰할 수 없었고, montmorillonite 케이텐은 이백십삼 도였고, 알루미늄, 알루미늄 treat된 거는 이백육 도, 지르코늄 treat, treat된 거는 이백사십이 도, iron treat된 거는 이백구 도로 나타났습니다. 이거를 그림으로 보면 어, 이게 지르코늄, 어, 지르코늄으로 처리된 montmorillonite 케이텐인데 굉장히 acidity가 증가한 것을 알 수 있었고, 마찬가지로 어, 알루미늄으로 처리된 montmorillonite 케이텐도 어, 처리하지 않은 알, montmorillonite 케이텐보다 증가하였습니다. 단 그러나 아이언으로 처리된 montmorillonite 케이텐은 그다지 어, acidity가 증가하지 않았습니다. 이것을 어, 이 montmorillonite 케이텐을 가지, 어, 아이언 처리된 montmorillonite 케이텐에 티엠에이를 처리해가지고 중합을 해봤을 때 아까 어, 지르콘 어, 그 acidity하고 상관관계를 알 수 있는데, 어, montmorillonite K 처리하지 않은 montmorillonite 케이텐은 이천, 이천칠백 정도 나오고, 그 다음에 montmorillonite 케이텐보다 acidity가 증가한 알루미늄 treat된 거나 지르코늄 oxychloride treat된 거는 이것보다 훨씬 큰 사천삼백, 오천백으로 나타났었고, acidity가 증가하지 않은 어, 아이언 촉매, 아이언 처리된 montmorillonite 케이텐에서는 천삼백으로 약간 감소하였습니다. 이것으로 알, 이것으로서 montmorillonite에서 오에이치하고 어, 티엠에이 부분 산화 반응에 의해서 어, 엠에이 없이 지르코늄 catalyst를 사, 사용하여 에틸렌을 중합 반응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 montmorillonite clay의 물 존재 유무에 관계없이 montmorillonite K, montmorillonite가 산성이면 티엠에이와의 반응에 의해서 올레핀 중합의 활성을 보이고, 염기성이면 활성을 보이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어, inorganic compound로 Kunica F를 산성으로 바꾸면 마찬가지로 티엠아이, 티엠에이와 반응에 반응하여 올레핀 중합의 활성을 보이고, Montmorillonite K ten을 유기물질로 처리하여 acidity를 변화시키면 acidity가 증가한 이 두 물질에서는 중합 활성이 증가하고 거의 변화하지 않거나 약간 감소한 경향을 보인 아이언으로 처리한 것은 중합 활성이 감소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